아니, 저 자식이 저 일도 안 하고, 어? 아, 뭐 좀 좀 먹으면서 하자 좀. 어? 뭘 먹이면서 일을 시켜야지. 어?
안 그래도 저 누가 간식 좀 만들어 오기로 했어. 온 김에 일도 좀 도와주고.
뭐 간식을 누가 만들어 와?
뿌띠 상주님이라고 나랑 저 커뮤니티 같이 하는 회원이 있어.
어, 잠시만요. 뭐 petit면은 불란서 말로 작고 귀엽다라는 뜻인데 이 복숭아처럼 작고 귀여운 분이 간식을 가져온다는 거잖아. 그녀가 누구야?
Bonjour. Un pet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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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it Pinocchio, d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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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ticulés, et la tête de collet. Bonjour, Swan.
Très bien.
Ah, ça va?
원래 만나면 이걸 한번 해야 돼.
Il fait très chaud aujourd'hui, mais je suis très content de venir là. Je vais t'aider aujourd'hui, ok?
Très bien.
Mhm.
지금 내 욕하는 거 아니야? 어? 그리고 이거 빨간 멸치는 누구야?
그 형이 기다리던 저 뿌띠 상주 우리 저 커뮤니티 회원이야. 오늘 일 도와주러 온 개그맨 선배 우일이 형.
아, enchanté, Will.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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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잡지 말고. 어? 어딜 가서 뿌띠야? 땀띠 아니야?
어, 좀 말씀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왜 뿌띠냐고, 왜 어디가 뿌띠냐고. 뭐 내장기관이 뿌띠야, 뭐 발 뒤꿈치가 뿌띠야, 뭐 어디가 뿌띠인 거야. 뿌띠가 없는데.
아니, 개그맨이라 그래. 그 이 형이 저기 프랑스 보르도 포도농장에 유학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거든. 지금 옆마을에서 포도농장 하는데 그 오늘농사 지역 소모임 닉네임이 뿌띠상주야.
Petit, petit 상주, petit 상주.
아니, 가가지고 좀 춤이랑 배우고 하자고. 아, 일단 따라와 하면서.
같이 갈까?
뿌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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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띠.
뿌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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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 와, 형! 해야 된다니까. 와, 나 오늘 이것도 영농 이야기 올려서 자랑해야겠다.
와.
아, 뿌띠 상주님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아, 맛있게 먹어. 우일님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내려오세요.
아, 예, 예. 어.
아이, 왜? 그러지 말고 좀 친해져. 친해지면 얼마나 도움 많이 되는데.
아, 친하게 지내려면은 일단은 닉네임부터 바꿔야 돼. 난 뿌띠는 나 인정 못해. 진짜로.
아, 형, 그러지 말고 형도 우리 소모임 들어오는 거 어때? 내 사랑 복숭아라고 있거든?
내 사랑 복숭아? 아, 소모의 이름이 내 사랑 복숭아야? 와, 나 진짜 나 지금 나 소름 돋은 거 보여? 어? 한여름에? 어? 뭐야 진짜? 어? 아니 그리고 지금 이렇게 멤버 보잖아? 저기 조기 축구 해야 될 것 같아. 어. 아니면 저 우리 아버지한테 얘기해가지고 해병대 전후에 들어가든가. 아니 어떻게 내 사랑 복숭아가 뭐야, 나 진짜 너무 유치하다. 너무 유치해.
우리 회원 많아. 아, 저 오늘도 한 분 더 오시기로 했어.
뭐 또 어떤 아저씨 오는 거야? 뭐 뭐 저기 뭐 뿌띠 왔으니까 이번에 뭐 오팔년 개띠 오는 거야? 어?
피치로 피치 올려라고
아, 피치로 피치 올려? 야, 말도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아니, 어떻게 그렇게 유치한 이름을 지어? 어, 나 지금 소름 돋. 야, 나 지금 닭살 또 돋아. 어? 닭살 돋는 애가? 어떻게 뭐 내 사랑 복숭아 뭐야? 내 사랑 복숭아가. 나 진짜 와, 나 진짜. 아유. 씨. 아니, 이 시골 배경에 어울리지 않는 이 뉴페이스는 누구 누구?
우리 소모임 장 피치로 피치 올려님이야.
아, 피치로 피치 올려님.
네.
아, 예, 예, 아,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예, 예, 예.
음, 맛있다.
맛있지?
아니, 우리 내 사랑 복숭아 회원 늘었잖아요.
이런 거 박수 쳐줘야 돼. 어? 모임에 사람이 늘었잖아. 야, 일단 내 사랑 복숭아. 와, 이름 딱 듣자마자 너무 제 스타일이었거든요. 왜냐면 전 복숭아 사랑하거든요. 부모님 다음으로. 그리고 저 닉네임에 피치로 피치 올려. 아니, 어떻게 그렇게 센스 있는 이름을 지을 수가 있는지 저 진짜 제가 피치님이라고 어떻게 저장을 쓱 한번 해봐도 될까요, 여기?
아, 영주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laughs> 저희는 다 커뮤니티로 연락하거든요.
아,
아, 형, 그리고 영주는 저희 청년농부사관학교 출신이라 완전 엘리트야.
아 청년농부사관학교? 오, 인재 of the 인재. 아, 인재 중에 인재시네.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어.
<laughs> 제가 커뮤니티 개설해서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또 승환 오빠 영농 이야기 보면서도 많이 배우고요.
아, 아, 이런 어떤 겸손까지. 어. 아이고, 우리 저기 피치님, 아, 너무 정이 없나? 우리 영주님, 어, 앞으로 생활하시면서 혹시라도 모르는 거 있으면 저한테 딱 물어보시면 돼요. 예, 제가 물론 소시적에 개그로 명성을 요만큼 날렸지만 저희 아버지가 또 이 동네에서 평생 또 농사를 지어서 제가 그 어깨 너머로 농사를 지금.
야, 승환이 역시 대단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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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야, 이거 그때 나랑 같이 일할 때 찍은 사진이잖아.
어, 맞아. 요즘은 막 펜으로 막 이렇게 안 써. 그냥 뭐 있으면 바로 사진 찍고 올리고.
우리 커뮤니티도 들어가 봐요. 아까 내가 공지 올렸는데 우리 다음에 모임할 거 거기에 대해서 올...
모임 언제예요? 언제? 모임 어디서 해요? 모임. 저 모임 좋아해요.
형, 모임 관심 없다며.
나 모임 없으면 죽는 사람이야. 나 진짜 나 좀 어디든지 갈게요. 진짜 말씀해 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어. 잠깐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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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가입, 가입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요거 맞죠? 요거 가입하면 되죠?
아, 안 될 것 같아요.
예? 아, 가, 가입이 안, 안 된다고요? 저 뭐, 뭐 돈을 드려야 되나? 저 진짜 너무 가입하고 싶은데. 저 가입할게요. 아, 진짜 가입할게요. 진짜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활동을 피치 올려서 하겠습니다! 피치로 피치 올려!
형 피치 내려. 마을이야. 시끄럽게 하면 돼.
피치로 피치 올려. 피치로 피치 내려.